빠싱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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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빠싱고래 아우디아인 빠싱고래.
피디님한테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한다면은 이런 거 잘한다고.
한다면은 뭐든지 잘합니다.
짱짱맨입니다.
잘하는 게 엄청
없다.
아니, 선배님! 선배님 그거 아니었잖아요. 저희가 약속한 게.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눌렀지? 오케이. 아, 알림 설정도 잊지 말라고. 이따 봐! 아, 이렇게들 많이 하더라고 요새 보니까. 응? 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텐데요. 뭐라든지, 어? 아, 지금 저희 그 여기를 걷고 있는데요. 라든지. 아, 한다맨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뭐 이런 거 하고 뭐 하는 거지. 요즘 이 선배님들이 뭐 보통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더라고.
그렇게 해서 4만 모으겠어요?
아무래도 이제 경험자를 직접 만나서 조언을 구하고 이런 게 더 효율적이지 않나. 그러니까 이제 자리를 만들어 달라 이 얘기인 거죠.
아, 묻어가겠다.
묻어가겠다가 아니라 조언을 구하겠다. 누구세요?
저희 왔는데요.
아, 선배님!
어?
선배님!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우와!
예.
우와!
한다맨이라고 합니다.
인형 뽑기도 있어.
선배님. 예, 선배님.
안녕. 아롱다롱 TV의 아롱이 다롱이에요.
아롱다롱 TV의 엄마 근데 아빠 아빠 근데 아빠.
아니 이게 뭐야? 그럼 안녕. 안녕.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한다맨을 위한 수업 1교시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종소리 딴딴딴딴 구독과
딴딴딴.
아, 종소리가 많이 바뀌었군요.
좋아요.
예. 우리 선생님은 또 아롱님, 다롱님. 이 선생님은 제가 학생입니다.
네. 뭔가 바뀐 것 같은데요?
가장 이렇게 궁금했던 게 아이템이 있어야 되잖아요. 주로 어떤 아이템을 사용을 하시나요?
여자친구들은 슬라임이나 인스라는 어떤 인쇄소 스티커가 있어요. 그리고 남자친구들은 장난감이나 포켓몬 카드, 유희왕 카드 이런 걸 좋아해요.
카드도 좋아하고 게임을 되게 좋아하고 요즘은 친구들은 거의 컴퓨터가 없다 보니까 핸드폰 게임을 되게 많이 하고
컴퓨터 게임? 그러면은 아롱다롱 TV만의 전략이 있잖아요.
네.
그 전략이?
전략이 있습니다.
그 전략이? 그 전략을 도대체 어떻게 짜는지.
전략이. 네, 전략이 있습니다.
예.
새학기고 봄방학이다 보니까 아롱다롱이는 봄방학에 뭘 할까? 또는 새학기 가방 공개 이런 걸 찍으면은
아, 새학기 가방 공개.
네.
그럼 저는 무슨 아이템을 해야 될까요?
뭐든지 다 하시니까 모든 아이템을 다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맞네? 모든 아이템을 다 하면 되는구나.
그쵸? 뭐 여기 한다면 한다라고 써있으니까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을까봐 그런 못한 컨텐츠들을
저적으로.
실험! 집에서는 할 수 없는 콜라에 멘토스 넣기 실험 같은
Ready? Yeah.
코끼리 치약 실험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코끼리 치약 실험이요?
또 집에서 하려면은 혼나고 또 못 칠까봐.
집이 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뜨거워서.
It's still growing. Oh my God.
만약에 내가 여기 그걸로 다 꽉 채웠다. 그러면 어떻게 조회수가 많이 나올까요?
네.
대신 다시는 못 찍겠네, 여기서.
네.
이 한다맨 하우스에도 여러 가지 아이템이 있어요.
네.
그렇죠? 자, 한번 둘러보세요, 이렇게.
진짜 언뜻 보기에도 정말 많은 아이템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넘쳐나네요, 넘쳐나.
네.
괜찮다고 생각하는 아이템들을 한번 가져와 봅시다.
네!
그러면은 출발!
저는
아, 그리고 뭐 저희 집에 자랑! 최고가 청소기 다이슨.
아니에요.
오, 이거 좋다. 지금 봤거든요.
우와!
구독과 좋아요.
이게 진짜 프로 아닙니까? 이런 방송쟁이.
구독과 좋아요.
한다맨 바보.
그런 건 따라하지 마라, 지금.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아, 이런 거 인싸템 아닌가요? 이거 혹시 뭔지 아세요? 이런 거 인싸템 아닌가요?
네, 이거 그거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점쟁이.
왜 이래? 가면들도 있어요.
똥.
이거 그거잖아요.
이거.
둘이 싸우고 있어. <laughs>
<laughs> 아롱님 혹시 개인 방송 중이신가요? 예. 어디 관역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말을 따라하는 앵무새와 오리?
아, 저건 관역이 아니에요.
이거 관역이에요.
오리가 있고요.
역시 선배님들 에너지가 텐션이 장난이 아니십니다.
이렇게 저기 똥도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 각자 다른 세상에 있군요.
이거 안 되는데.
자, 여러 가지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네.
이걸로 어떤 컨텐츠를 꾸릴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은 제 눈에는 이게 먼저 보이는데요.
너무 많이
자, 이게 뭐죠? 이게 머리를 보호해주는 헬멧인데.
게임에 나오는 헬멧이거든요. 딱 이걸 쓰고 실사판 게임을 하는 거예요.
오!
넘어가죠.
<laughs> 네네.
저는 똥을 준비했는데요.
예. 네.
네. <laughs> 머리는 똥.
아!
2030년에는 이런 패션이 유행일 거예요.
아, 선배님, 근데 기분이 너무 이상한데요? 네.
한
아, 느낌 왜 이래?
똥 모형이 있는데요. 이걸 가지고 똥 싼 것처럼 하고 이걸 넣으면은 진짜 감쪽 같아요.
몰래카메라 형식의 컨텐츠?
네, 이거는 뱀 모형인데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똥처럼 몰래카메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1인 크리에이터라 이걸 누구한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또 게임을 준비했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컵이 있죠?
네.
요거를 이렇게 딱 쳐가지고 넣는 거예요.
후라이팬으로 쳐가지고.
네.
어? 어? <laughs>
<laughs> 나 집 갈래.
아, 아니요. 아직 3, 4교시가 남았습니다, 선배님. 요 게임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까요? 요걸로 대결 한번 하실래요, 저랑?
네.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오케이, 출발하십시오! 빵점! 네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준 거예요.
자.
제가 얼마나 착한 사람인지 아세요?
공중으로 가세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거 손으로 해봐도 돼요?
아유, 절대 안 되죠. 예. 3번 라인 다른 선수. 던졌습니다.
오케이. 자, 저의 차례입니다. 여러분, 한다맨이 전문이에요. 여러분들은 뒷면으로 치고 있지만 사실 이런 건 앞면으로 쳐줘야 돼요. 네! 그렇지! 한다맨이 최종 승리를 하였습니다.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일단 착석 흥분을 가라앉히시고 이제 2교시를 끝내야 돼요.
아직 끝내면 안 돼요. 우리 아롱다롱TV 친구들이 인싸템을 준비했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아, 제가 그걸 빼먹을 뻔했네요. 떼찌, 떼찌.
네. 자, 먼저 이렇게 동물 모자가 엄청 많습니다.
상어 친구 있고요. 꽃게 친구 있고요.
이거 꽃게 쓰세요.
제가 쓰면 되나요, 꽃게를?
네.
알겠습니다. 제가 꽃게를 그럼 쓰고.
상어를 다롱이, 하하, 네.
예? 됐나요? 어? 아, 그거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어. 다롱님, 저에게 상어로 양보해 주세요. 제가 쓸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서 절대 택도 없네요. 됐나요, 토끼?
네, 됐어요.
아.
헬멧 벗고 그냥 얼굴 하시고 그냥 쓰는 게.
네. 싫어요!
네?
싫어요! 아, 예, 지금 피디님이 구급처치하러 오셨어요.
머리가 너무 커서 이제.
헬멧이 큰 거예요.
여기요. 그냥 이거는 박스인데요, 박스 그냥?
<laughs> 이러면 구독자 10만 될 수 있는 거 맞나요?
아닐 것 같아요.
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죠?
아니요.
아닌가요?
약간 근데 비주얼은 좋아, 테이프 빼고.
김치!
썸네일 각.
썸네일 하나만 뽑을게요. <laughs> 이게 다양한 모자들이 있는데 이런 걸로 어떤 컨텐츠들을 진행하셨어요?
네. 틱톡이라는 어떤 어플이 있는데요.
네.
15초로 음악에 맞춰서 손댄스를 한다거나 립싱크 그런 거를 해서 올리는 건데요.
립싱크.
네, 이런 인싸템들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를 쓴 모습을 이용해서.
네.
틱톡에서 댄스도 할 수 있고, 챌린지.
챌린지들.
틱톡에서 제일 반응이 좋았던 게 뭐예요?
제가 어떤 손댄스를 올렸는데요.
네.
자기 이모티콘 세 번째가 자기가 반배정이 됐을 때 표정이래요 라고 올렸어요.
네.
근데 그게 좋아요가 몇 만이 넘었더라? 조회수가 30만인가 그게 넘었어. 네.
30만? 콘텐츠가 뭐예요?
빰빰빰빰빰 차 봄봄봄봄 차
빰빰빰빰빰.
딱, 따라락, 따락, 따라락, 딱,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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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 층.
따라라라라라라라라 튼 튼 튼 튼 튼 이렇게 하트. 다 까먹었어요, 근데 거의.
저도요. 이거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뭐 하시는 거예요?
나비예요?
빠싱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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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빠싱고래 아우디아잉 빠싱고래
아우디아이 BMW.
빤다고래
자, 출석 부른다.
야,
싫어요.
아, 어허, 또, 예, 예.
저 니가 앉아! 오늘은 뭐 배워요?
한 달에 정신 차리시고요.
응?
아, 어쩌면 이제 그들과 재미있게 소통을 할 수 있을까요?
네. 혹시 실시간 아세요?
실시간?
네, 실시간이라고 라이브 방송은 Q&A라고 이렇게 묻고 답하는 걸 할 수 있고요.
아, 라이브. 네. 네. 네.
시청자들이랑 이제 또 소통할 수 있으니까 그런 방법으로 친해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자꾸 오세요. 장갑 벗고 바르지. <laughs> 그런 방법이 있네. 아, 알았어요. 자, 우리 댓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책이 아니다.
장점과 단점이 있다면?
일단은 제가 먼저 할게요. 장점은 옷이 되게 특이해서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오.
보자마자 재밌을 것 같아요. 딱.
보자마자.
네. 병맛? <laughs> 약간 이렇게 해야 되나? 약간 그리고 단점은 요즘 경쟁자가 너무 많잖아요.
네.
펭귄도 있고
네.
네, 펭귄도 있고, 네.
그리고 또 그 뭐지 아나운서
어?
장땡땡도 있고요.
네, 그 알바하시는 분.
장땡땡님.
그리고 지금 시작한 게 걱정되기도 해요.
네. 그래서 남다른 그런 콘텐츠들을 보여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살짝 유튜브 각을 잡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인형 뽑기 여기 있잖아요. 인형 뽑기가 오류가 생겨서 갑자기 돈을 안 넣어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거면은 너무 이득이잖아요.
네네네. 바로 찍어야 되나요?
네, 바로 찍어야 돼요. 그 상황을 바로 크리에이터는 찍어야 됩니다.
아.
아, 그리고 딱 인형 뽑기를 딱 뽑으면 딱 잡고 딱 입구까지 거의 갔으면 딱 바로 하나 끊은 다음에.
멈춰야 돼요. 하고 유튜브 각!
이야! 그거 기가 막히네요. 그럼 다음화 무조건 보시겠네요, 시청자들이.
네!
근데 아무리 다만
이야!
네, 다음 화!
옛날 사람.
오늘 나와줘서 너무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머리에 다 묻어 있고요.
있어야 됐겠네. 나도
바닐라만 갖고 한 거야. 네, 콘텐츠 자체는 어때요?
되게 재밌고
네.
드립을 잘 치세요.
맞아요.
피디님한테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한다면은 이런 거 잘한다고.
한다면은 뭐든지 잘합니다.
짱짱맨입니다.
잘하는 게 엄청
없고 없다.
아니, 선배님!
<laughs>
선배님 그거 아니었잖아요, 저희가 약속한 게. 선배님 왜 반대로 말하고 그러세요? 한다면 한다! 한다맨! TV! 쓸 수 있죠. 얘는 이렇게 쓰고 이거 뭐 이거 좀 떼보세요. 예. 이거 다롱님!
야, 우리 유미 안 됐어!
<laughs> 다롱님, 이거 좀 떼주세요!
우리 유미 안 됐냐고!
다롱님! 제발 얘 좀 떼주세요! <laughs> 다롱님! 아, 이 친구랑 그만 있고 싶어요. 아, 됐다.